땡 컵. <laughs>
ลูกฟังไม่ไม่นอนก่อนยังไงลูกฟังนอนไม่หลับ จริง ไม่
오호. 미. 미? <laughs>
แล้วปกติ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เป็นยังไงที่ hotel
올드카를 좋아한다고 듣긴 했거든요. 컨셉 제대로 잡았네. 대화빛.
อ๋อก็ใช่ไงก็วันนี้ แมรี่
어. 태국 하면 신솥이라는 문화가 있죠. 사실 요즘에는 여기는 더 룸 랑싯이라는 숙소인데요. 빠툼타니 아, 랑싯에 위치해 있는 숙소입니다. 저희가 여기에 온 이유는 일단 체크인부터 하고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와 집에서부터 두 시간 반 이렇게 달려왔는데 아, 차가 안 막혔으면 한 시간 반에 도착할 거리를 멀미 엄청 하면서 도착했습니다.
น้องเพียนจองห้องเหรอไอ้จองห้องเหรอบอกจองจองละ ก็แต่ว่าบ่ได้จองยันเต็มมันเต็มมันไง
정래요. 땜. 일단 체크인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카 정 아고다카
ค่ะ ขอดูเป็น booking หน่อยนะคะ
이 층 키 받았고요. 엘리베이터는 따로 없네요. 가격은 칠백 몇십 바트 했던 것 같은데 한 삼만 원 돈? 삼만 몇천 원 이렇게 할 것 같네요. 이백오 호 여기 들어가는 엘리베이터. 크기가 크진 않은데 깔끔하네요. 마오 차이만. 저희가 여기 일곱 시 사십 분 이렇게 늦게 도착한 이유는 내일 그 시골 처제 결혼식입니다. 그래서 <laughs> 저희가 여기까지 왔고요. 결혼식을 이 근처에 한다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왔고 내일 아침 일곱 시부터 진행한다고 해요. 그래서 미리 와서 하룻밤 묵고 내일 아침에 가려고 합니다. 근데 저희가 밥을 안 먹었는데 근처에 밥 먹을 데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화장실. 와, 엄청 깔끔하게 잘 해놨네. 근데 이 정도만 돼도 어, 너무 좋죠.
โอ้ข้าว
차 낀카오 양가야지? 아니 알라이냐?
อ๋อดีดี
꼭!
เบบี
와, 개구리 튀김 이거 어제 먹다 남은 거 싸가지고 왔네.
อุ้ยขาตายหมดเลยอะขาตายหมดเลย
어쨌든 내일 아침 결혼식이고 결혼식 진행을 어떤 식으로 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전통 방식으로 하기보다는 우리나라 웨딩하는 식으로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카페를 아예 빌렸다고 하거든요. 하루 정도. 이 옷은 <laughs> 내일 입고 갈 옷인데 특이한 게 태국은 이 옷이 컨셉이 정해져 있습니다. 색깔이나 뭐 이런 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드레스류를 조금 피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런 식으로 입는다고 합니다. 예전에 친구 시골에서 결혼식 할 때 컨셉은 분홍색이었어요. 그래서 빠또 분홍색 옷을 입었죠. 근데 이번에는 말해준 게 조금 베이지색, 크림색 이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림색 드레스로 준비를 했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만 피하면 된다고 해서 이번엔 흰색으로 저는 티셔츠랑 바지, 긴 바지 해가지고 준비해 왔습니다. 근처에 식당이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조금 외진데 같긴 하던데. 아니 여기에 식당이 있나? 여기 큰 길이 있긴 하네. 아니 바로 앞에 식- 식당이 있네요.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เหนื่อยมากแล้ว
차에 라나 케미틴인데
เบาๆแหละข้าวมันไก่
어. 메뉴 선택권은 많이 없고 까오만까이라고 닭 백숙 같은 거 그거랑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느낀 게 저도 시골 영상 보면서 촬영을 제가 너무 흔들리게 해서 보는 저까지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이번에 촬영할 때는 촬영을 조금 한번 신경 써서 보기 편하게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촬영이 미흡해서 죄송스럽더라고요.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것도. 특히 시골 영상에서 그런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아버님이나 뭐 할머니, 할아버지 계실 때는 촬영만 이렇게 화면만 보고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ไทยเรียกรถไทยแกร็บให้น้ำซุปเยอะเนาะ
음, 음식이 하나 더 나왔네. กินหมดได้เหรอ?
ได้ลูกปัดหิวมาก
<laughs> 닭게장 같은 느낌인데? 음,
ยังไม่มิกดีๆเลย อร่อยเหรอ
꿔띠아오 스타일인데?
เกาเหลา
원래 방콕은 한 아홉 시 이때까지 편의점에서 세븐일레븐에서 배달이 되는데 여기 배달이 안 되네요. 방콕의 배달은 거의 한국의 서울이랑 어, 비슷비슷합니다. 엄청 잘 돼 있고 대신 이제 지방 쪽으로 가면 배달비가 없는 경우가 더 많아요. 방콕은 그래도 배달비가 다 공짜는 아니더라고요. 편의점 배달도 되고 그 라인맨 통해서 심부름 시킬 수도 있어요. 태국은. 여기가 오늘 가득 찼다고 합니다. 왜냐면 내일 결혼식 하는데 친구들이 다 여기가 제일 가까워서 예약을 다 여기로 했다고 합니다.
아, 여기 일 층은 감성이 있네. 여러분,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 누구나 받을 수 있는데 놓치고 계신 건 아니시죠? 신용카드부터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백사십팔만 원 손해입니다. 약정 끝나도 본사에선 알려주지 않다 보니 몰라서 한 푼도 못 챙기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번에 배우 원빈님도 이 혜택이 너무 좋아서 씨에프 모델까지 하셨죠. 복잡할 거 없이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설치 당일 바로 입금. 그냥 전화나 앱으로 무료 신청하면 돼요. 엄청 쉽죠? 아정당은 전국 가입자 수 일 위답게 가입수당도 제일 많아서 다른 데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하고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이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이사 청소까지 한 번에 신청할 수 있는데 마음에 안 들면 전액 환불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안 할 이유가 없죠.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여러분들도 원빈님의 아정당 믿고 한번 이용해보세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준비했고, 어, 현재 시각 오전 일곱 시 반입니다. 원래 일곱 시부터 시작해서 스님들 기도받는 종교 행사 뭐 이런 거 비슷한 거 하고 여덟 시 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것 같은데 식 이것저것 끝나면은 한 열한 시 반쯤 끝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다시 돌아와서 짐 챙겨서 가면 되는. 원래 식 끝나고 파티 같은 거 뭐 한다고 하는데 저희는 참석은 따로 안 할 것 같고, 여기 특징이 술을 먹거든요. 결혼식 전날이랑 후에. 근데 여기는 완전 시골 스타일은 아니고 카페에서 하는 결혼식이라서 아마 또 이런 결혼식은 처음 보는 걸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믹스가 됐는지. 찾는 빨리 하자. 어. 누가 결혼하는 건지 모르겠네. 아마 근데 다 이런 식으로 드레스 입는 것 같아요. 예전에 그 피치스에서 결혼할 때도 다 드레스 입었죠. 그 분홍색 드레스.
เฮ้ยกิ้งกือกิ้งกือ กิ้งกือ
낑끈? 어, 라바미도 이상 퉁, 퉁 레오네. <laughs> 아니 메리카오 땡앙컵. <laughs> 드레스를 그냥. 한국에서는 또 이렇게는 잘 안 입는데 태국 스타일은 또 태국 스타일이 있으니까. 드레스 코드 컬러가 있거든요. 드레스 컬러 중 하나가 베이지색이고 뭐 흰색, 갈색 이런 건 되는 것 같아요. 검정색만 빼고 티셔츠가.
นอนไม่หลับ
오빠는 많이 넌 แค่หนึ่งชั่วโมงครึ่ง
ลูกก็นอนหนึ่งชั่วโมงครึ่งเหมือนกันโอป้าไม่นอนกอดลูกปัดก็รู้สึกนอนไม่หลับ โอป้าไม่กอดถ้าโอป้าไม่ไม่นอนกอดอย่างไงลูกปัดนอนไม่หลับ
음. 오버 오버.
จริง ไม่
미. 미?
<laughs> 저는 한 열한 시, 열두 시쯤 잠깐 한 시간 조금 넘게 자고 눈이 떠졌는데 다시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안 자고 바로 갑니다.
เออลืมถามเขาเลยว่าถ้าแบบเกินสักหนึ่งชั่วโมงเท่าไหร่อะไรเงี้ย
음, ทำไมอ่ะ
ก็ไม่รู้อ่านไม่ทัน ไม่ไม่มั่นใจเราเก็บกระเป๋าออก
어, 아, 십일โมงครึ่งบิเจอสิกว่า
คนพิจิตรถึงแล้ว
음,
มาตีสองไม่ได้นอนไง
ทำบุญตอนนี้
อืมทำบุญพระ
음,
ยังไม่ได้ส่งยังไม่ได้ไอ้นี่นะแล้วปกติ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เป็นยังไงอะ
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 หนึ่ง ชั่วโมงสองชั่วโมงเสร็จแล้ว เออ
อืมแม รี่ เนาะ แค่ไปอันนี้แหละใช่
มีอะไรก็ส่งด้วยมีก็เล่นเล่นน้อยกินด้วยแล้วก็สองชั่วโมง
ไม่มีทำบุญแค่อัน นั้นเลยที่ hotel หรือ ว่าบ้าน
ไม่มี อืมอืม 호텔 ปกติคนโสด
แพงอะที่ hotel
팽이지. <laughs>
แค่ที่น้องยังแพงเลย
랑시싱 티니 빠툰타니.
อืมแถวๆนี้น่ะแถวปทุมรังสิต
완전 방콕에서 하는 결혼식 같은 경우에는 호텔에서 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어요. 완전 그 웨딩처럼. 우리나라도 시골 쪽에서는 아직까지 전통 혼례 이런 거 진행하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서울에서 결혼식밖에 안 가봐서 한국 전통 혼례도 못 봤는데 태국 전통 혼례를 이미 봤네요.
อ๋อเหรอ
ไม่รู้ ไม่ไม่กล้า
อันนี้สวยอืมสวยเนาะเท่าไหร่
ร้อยสิบสี่ 보통 여기서 결혼 많이 하나 보더라고요. 음, 카페 이름 있고 무슨 카페 웨딩 뭐 이런 식으로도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아, 여기 공원 좋다. 팀도 또 있네, 그 분위기가.
เนี่ยเฮ้ยรถสวยอ่ะ ทิปจะชอบรถแบบนั้นที่บ้านทิปมีรถแบบนี้หนึ่งคัน
와, 음, 완전 그 old car네. 아, 이 old car를 좋아한다고 듣긴 했거든요. 아, 여기 써있네요. 이 짠이 카페 이름 웨딩이라고 옆에 써있거든요. 음, 아, 저기 있구나. สวัสดีค่ะ. 완전 진하게 화장해버렸네 오늘. 아, 날씨 좋다.
이렇게 보면은 드레스를 많이 입고 왔거든요. 여기서 대기하는 건가? 야외에서 대기하네. 아, 여기 사진이 있네. 사진 한번 봐야겠다. <laughs> 어, 완전 그 시골식이랑은 조금 다르죠. 이 형님도 한번 뵀는데 여기 계셨었나? 모르겠네요. 와, 아, 이거 웨딩 특화된 카페 그거구나 완전. 여기 양측 하객 나눠서 여기서도 행사하는 것 같아요. 아마 여기서 신솥도 주고 뭐 반지 교환하고 이런 느낌? 어. 아, 여기 그거네. 축의금 넣는 거. 어, 축의금은 보통 오백 밧, 천 밧 한다고 하거든요. 여기가 식사하는 곳이네. 어, 아니네. 여기 신부 입장 여기 있구나. 여기 신부 입장 하는 데네. 밥 먹으면서 신부 입장 보는 것 같은데요. 비슷하네요. <laughs> 잘 돼 있네. 와, 컨셉 제대로 잡았네. 그 사진 같은 경우도 중세시대 이런 거를 모티브로 촬영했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복장 보면은 뭔가 중세시대 느낌 나죠.
Beautiful มากๆ clean ต้อง clean อืมโอเค ทิปตรงไหนอันสูงเดี๋ยวแป๊บนึง
저기 오셨다. 남자분 선글라스 쓰셨네. 보통 한국에서 웨딩할 때 남성분은 흰색 옷 잘 안 입는데 오늘 결혼식 때 흰색 옷 입으셨네. 이렇게 보면 크림색으로 다른 분들도 입고 오신 분들, 여성분들은 웬만하면 크림색 드레스 입고 오고, 여기는 이 신랑분만 이렇게 하객을 맞이하시는 게 아니고 신부도 같이 나와서 맞이하네요. 와, 집 예쁘네 여기. 아, 여기도 호텔 이런 게 있었구나. 잘 수 있는 데가. 이 뒤쪽은 완전 그건데? 풀숲인데. 매미 카페.
แมรี่ไงเขาปิด ทำให้แมรี่
어, 그런가? 그럴 수도 있고.
จะสั่งกาแฟมา
이거 웨딩 다 끌리네. 상관없나? 어, 여기 밖에다 뭐를 준비해 놓으셨는데? 아, 이거 뭐 먹으라고 물이랑 빵이랑 어, 커피가 있긴 있는데 네스카페 이런 건. 여기 또 안에 뭐 앉을 수 있는 데가 있네. 여기가 카페 같아. 어, 지금 운영을 하나? 이게? 카페 대화 빛.
อ๋อ ก็ใช่ไงก็วันนี้ แมรี่ก็ปิด หรือว่าจะให้ลูกปัดลองดูซื้อ ซื้อ
어, 언니가 카페네 팀이. 어, 쌍 카페 할까?
เราจะออกมาที่นี่ เดี๋ยวดูกาแฟให้อเมริกาโน่
음, 음. 그래도 엄청 덥지가 않아가지고 다행입니다. 이거 밖에서 기다려야 되는데 더웠으면은 땀 흘리면서 기다릴 뻔했네요.
แล้วนะครับ ในช่วง นี้นะครับจะเป็นในช่วงของนะ ครับขอ อนุญาตเรียนเชิญนะครับญาติทางฝ่ายเจ้าบ่าวนะครับ ทั้งหมดสิบ เก้า ท่านนะครับ สามารถได้ไปตั้งขบวนขันหมากกันนะครับ
런레요? ข้างใน ได้ ทำไมอ่ะ 어, 어, 여기는 에어컨을 이미 틀어놨네. 이게 뭔가 그 시골에서 봤던 그거 같은데? 이거 들고 신부 데리러 가는 그런 느낌인가 보다.
ขบวนขันหมากเชิญเลยครับผม
안에 바나나랑 과일 같은 거 들어있거든요. 코코넛, 멜론. 어디까지 가는 거지?
รับสายได้เลยนะครับ
여기서 그 줄 들고 있는 거 똑같이 하네.
ก็ไม่ได้เอื้ออำนวยนะครับ ที่จะทำกิจกรรม
일단 여기서 기다리는 것 같아요. 데려올 때까지. 어, 왔나 보다.
เสียงโห่นะครับเป็นสัญญาณนะครับว่ากระบวนขันหมาก
와, 총 같은 거 쏘면서 들어왔네. 완전 컨셉을 제대로 잡고 결혼식 하는 거라고 합니다. 애초에 좋아하는 취향이 딱 있어가지고.
ขันหมากนะครับของเจ้าบ่าวนะครับก็เริ่มเคลื่อนนะครับมายัง
이거 통과 하는 거 또 하네.
วันนี้
รักมากครับ
여기 빠또 대기하고 있어요. 어, 여기까지 통과해야 되네. 마지막.
น้องทิพย์รักจังเลย น้องทิพย์อยู่ในน้องทิพย์อยู่ใน
ขอสักหนึ่งบทเพลงบอกรักทิพย์หน่อยค่ะ
พรจ้าพรคืนนี้ขอนอนบ้านพรด้วยได้ไหม
태국 하면 신솥이라는 문화가 있죠. 한국으로 치면 예물 비슷한 개념인데 다른 점이 신랑 측에서 신부 측에게 전해주는 결혼 지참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เต้า ที่มี ลูกดก ลงมานะ ครับ ก็อยาก จะขอเอาไป ปลูก เอาไปไว้ ทำทานที่ บ้านนะ ครับ แต่ วัน นี้นะ ครับ มา ขอ นะครับเจ้า สาวนะ ครับไปเป็น ภรรยาเรา เรียกว่า สู่ขอนะ ครับ วัน นี้ต่อหน้า สักขีพยานที่ อยู่ณ ที่ นี้นะครับ อยากจะ ให้พี่ ชายนะครับ ซึ่งถือ ว่าเป็น เถ้าแก่ ทางฝ่ายเจ้า บ่าวนะ ครับ ได้ ทำการเจรจา สู่ขอนะ ครับกับ ทาง ครอบครัวของทาง ฝ่าย
신솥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요즘에는 서로 조율해서 결정하는 분위기입니다. 신솥을 없이 하는 분들도 계시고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전통을 지키는 형식상으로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요즘엔 신솥을 보여주고 그대로 돌려주는 분들도 계십니다. 보여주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 신솥을 하루 대출하는 집안도 있고 하루 빌려주고 이자를 얼마 받는 이런 업체도 있습니다.
เจ้าสาวจะว่ายัง ไง ครับ ทองเป็น ทองแผ่น เดียวกัน นะ ครับ วัน นี้ นะครับ ทาง ครอบครัวของเจ้า บ่าวนะ ครับ ได้ เตรียม สินสอดทอง มั่นตามที่ได้ พูดคุย ตกลงกัน มาก่อนหน้า นี้แล้วนะ ครับ เหมือนนะครับ ขบวน ขันหมากยาว มากเลย ครับคุณ พ่อคุณแม่ ครับ แล้วตอน นี้นะ ครับทอง แล้วเปิด ดูได้เลยนะ ครับคุณพ่อคุณ แม่ครับ เงิน นะ ครับหยิบ ขึ้นมา คุณพ่อคุณแม่ช่วยกันดูทองหน่อยนะครับ แล้วดูเงินนะ ครับ ดูซิว่ามี สอด ไหม ครับ มีแบงค์ สอดมาไหม นะตรวจ ดู กรีดให้ดูเลยครับ
우리나라도 요즘 결혼 문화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것처럼 태국도 각각 집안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신랑분 형님 나이가 사십 정도 되시고 처제가 이십 대니까 여기도 거의 띠동갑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물 주면서 신솥도 같이 주는 것 같아요. 예전에 빠 피치 친구가 결혼할 때 신솥이 이십만 바트였죠. 신솥은 이십만 바트? 여기도 똑같이 이십만 바트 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 빌리고 또 입장할 때 차, 올드 카 빌리고 음식 준비하는 가격 이것저것 합치면은 굉장히 많이 들었다고 들었습니다.
ถูกต้อง ครบถ้วนไหม ครับคุณพ่อคุณ แม่ครับ พูดคุย กันแล้วเนาะ เดี๋ยวเชิญ คุณพ่อที่แสนพิเศษนะครับในช่วงของพิธีการแบบไทยนะครับในช่วงเช้านี้นะครับเจ้าบ่าวก็หล่อเจ้าสาวก็สวยนะครับ
지금 신솟 여기까지 끝났고 다음 순서가 기도 드리는 거랑 이제 밥 먹는 건데 저희가 시간상 밥까지는 어차피 못 먹고 가거든요. 축의금 주고 먼저 가면 될 것 같아요. 순서는 중요한 건 다 끝나서 아, 다시 호텔로 돌아왔고요. 이제 짐 정리해서 체크아웃 해야 됩니다.
아이고.
뭐가 아이고야. 거기서 어르신들이 술 한 잔 주셔가지고 마셨다고 합니다.
ห้า นาที ห้านาทีถ้าคนพิจิตรก็ให้กินเหล้าแบบเพียวช็อตไง
까반 해야 돼, 까반. 낭 아웃사이드 ก็ร้อนด้วยใช่ไหมรถติดเหรอ
มีติดตรงนี้ แล้ว ก็
ไม่ รถติดก็คิดว่าเพราะว่าตอนนี้แค่เที่ยง <laughs>
เอออะไรก็ได้ แล้วก็เจ็บหัว โอ้ชิจ้าโอ้ยอยากนอน
ซัพพสบายสบายก็แน่หรือเปล่าเจ๊ฟัว 먼저 가서 또 술 한 잔 먹고 술 알러지 있으면서
ให้หน่อย
알러지 올라와가지고 긁고 있어요. 간어 ก็มี알러지ทำไมดื่ม
เอาก็ปกติใช่ไหมต้องดื่ม